허재 감독이 이끄는 남자농구 대표팀이 이십삼 일과 이십육 일 열린 이천십구 국제농구연맹 FIBA 월드컵 아시아 오세아니아 예선 일 라운드 어조 차전 홈경기에서 일 승 일 패를 거뒀다. 홍콩과의 첫 경기는 로 승리했지만 이어진 뉴질랜드 경기는 으로 졌다. 최소 조 이 위를 확보해 이 라운드에 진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겨야 했던 뉴질랜드 경기를 놓쳐 월드컵 본선 진출까지 험난한 길이 예고됐다. 뉴질랜드전에서 드러난 문제점을 짚어봤다. 허 감독은 뉴질랜드와의 경기에서 엔트리 열두 명의 선수들을 모두 기용했다. 자신의 철학대로 열두 명에게 모두 기회를 줬다고 볼 수도 있다. 허 감독은 대표팀 지휘봉을 잡은 이후 대부분의 경기에서 가용 인원의 폭을 넓혀 팀을 운영했다. 하지만 이번 경기의 중요성을 감안하면 변화가 필요했다. 안방에서 뉴질랜드를 잡았다면 일 라운드를 조 이 위 이상으로 통과할 기회를 잡을 수 있었다. 그러면 일 라운드 남은 이 경기뿐 아니라 본선 진출권을 본격적으로 다투는 이 라운드에도 여유를 가질 수 있었다. 경기의 중요성을 감안하면 열두 명 로테이션을 포기할 수도 있어야 했다. 훈련 시간이 짧아 전술적인 변화를 줄 수 없었다면 정예의 멤버로 싸울 선택을 해야 한다. 코칭 스태프의 과감한 선택에 아쉬움이 남는다. 귀화 선수 리카르도 라틀리프 서울 삼성는 공격과 리바운드 나무랄 것이 없었다. 그러나 모든 과정이 다 좋았던 것은 아니다. 수비에서 약점을 드러냈다. 허 감독의 말대로 지역 방어의 이해도가 부족해 팀 수비가 원활하지 못했다. 라틀리프의 공격에 지나치게 의존해 다른 선수들의 활동폭이 줄었다. 물론 이러한 부분은 어느 정도 예고가 됐다. 라틀리프가 소속팀에서 뛸 때도 비슷한 문제점을 보였기 때문이었다. 대표팀 코칭 스태프가 라틀리프를 선발하기로 결정한 이후 소속팀에서 드러난 문제점을 고민하고 대비책을 마련했어야 했다. 훈련 기간이 짧아 수정할 시간이 부족했다는 것은 핑계다. 대표팀 합류 이전부터 준비했다면 어느 정도는 극복이 가능한 전략을 짤 수 있었다. 허 감독은 경기 종료 후 뉴질랜드의 존 프레스와 맨투맨 프레스에 고전했음을 인정했다. 이 쿼터 중반 두경민 원조 디비를 허웅 부산 케이티로 교체한 이유가 바로 상대의 프레스에 두경민이 실책을 연발했기 때문이었다. 이후에도 한국은 상대 프레스에 막혀 공격 코트로 넘어가는 데 어려움을 겪었다. 삼 쿼터 초반도 마찬가지였다. 특히 삼 쿼터 오세근 안양 kgc와 라틀리프가 연속 개인 파울 세 개째를 기록해 벤치로 물러난 이후 경기의 주도권을 완전히 뉴질랜드에 내줬다.
이때 십 점 차로 벌어진 점수를 따라잡다 경기가 끝났다. 한국 선수 가운데 상대가 프레스를 펼쳤을 때 가장 효율적으로 파고들 수 있는 선수가 박찬희 인천 전자랜드다. 그런데 허 감독은 박찬희를 선택하지 않았다. 쿼터의 베스트 오에 포함된 출전했던 박찬희는 오 분간 좋은 플레이를 했지만 이 쿼터 이후 코트에서 사라졌다. 그 이유가 궁금하다. 최용석 기자.